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5일 목요일 우리가 읽을 말씀은 로마서 3장 25절 말씀하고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크리스마스가 우리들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어제 아침에도 잠깐 짚어봤었는데 오늘도 잠깐 자세하게는 못하고 잠깐 짚어보고 로마서 3장 25절 힐라스테리온 곧 화목제물, 속죄제물, 속죄소 이 단어와 우리와의 관계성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3장 25절 말씀 원문을 잠깐 읽을까요? 로마서 3장 25절 말씀, 이 예수를 하나님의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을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혼 그리스도 예수를 προειδέτω ὁ Θεὸς ἱλαστήριον διὰ τῆς πίστεως ἐν τῷ αὐτοῦ αἵματι. 여기까지 번역하자면 그의 피 안에서 곧 예수로 해도 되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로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호의 선행사가 남성 단수가 그리스도 예수로 연결되어지기 때문이고 또 이 힐라스테리온 속죄소로 한다면은 그리스도 예수로 함께 우리가 읽어도 전혀 틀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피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속죄제물로, 속죄소로 세우셨다. 과거동사입니다. προτίθεμαι 세우셨습니다. Εἰς ἔνδειξιν τῆς δικαιοσύνης αὐτοῦ. 그리스도 예수의 의의 나타나심을 위하여 διὰ τῆς χάρεσιν τῶν προγεγονότων ἁμαρτημάτων.
프로 먼저 죄가 되어진 그것들을 τὴν παρέσιν 간과하시도 지나버렸다, 묵인하셨다, 묵과하셨다 이런 뜻이죠. 간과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의의 나타나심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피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 또는 속죄제물 또는 속죄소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로 세우셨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되어지기 위해서는 첫 번째 그리스도 예수의 피 안에서 조건이에요. 두 번째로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속죄소가 된다, 화목제물이 된다, 또는 속죄제물이 된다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로마서 3장 24절로 25절 말씀은 기독교의 교리의 중심이다. 십자가의 원리의 중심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오늘은 이 힐라스테리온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크리스마스이니까 이 크리스마스가 우리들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크리스마스 하면은요, 옛날에는 굉장히 기독교 문화가 강했었습니다. 뭐냐 하면은 성구 영신예배, 성탄절 전야 예배가 있는가 하면은 또 뭐 새벽송이 있는가 하면은 새벽에 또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요. 예수가 탄생하신 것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교회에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그럽니다. 옛날에는 아주 지극정성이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뭐 새벽송도 그렇게 많이 부른 것 같지 않고요. 또 성탄절 있을 때 그 선물 같은 거, 그 아이들 찾아다니면서 선물 나는 거, 그런 것도 그런 문화가 많이 적어진 것 같아요. 그 뭐냐 그러면 그만큼 하나님 말씀이 현재 사실화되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다. 저는 이렇게 읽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대가 변천했기 때문에 그런 문화가 퇴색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는 지금 하나님 말씀이 완성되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림자적인 그러한 문화는 점진적으로 우리들에게서 사라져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세히는 못하고 간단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마태복음 1장 18절로 23절 말씀을 읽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한글 성경인 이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번역된 원문은 γεννήσις인데요. 과거동사예요. 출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은 이러하니라. 그러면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약혼했죠. 동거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성령으로 나타났다 하는 것은 누구에게 나타났어요? 엄마 마리아의 뱃속에. 그런데 이 요셉이 왜 들어갔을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천사가 나타나서, 곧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신 대상은 요셉이에요. 이 요셉은 다윗의 후손들이죠. 이 요셉에게 하신 말씀이 사실화되어진 그것이 마리아의 뱃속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나타났더니라고 번역된 단어가 ὑρέδε예요. ὑρέδε는 뭐냐 하면은 과거동사 수동태이니까 발견되어졌다. 이거 무슨 얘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마리아와 요셉이 약혼을 했지만 결혼을 하지 않았어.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도 마리아의 뱃속에 아기가 임신했네요. 임신이 어떻게 이렇게 이루어질 수가 있나요? 과학을 파괴하죠. 생물학적으로도 파괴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이러하니라. 생물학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화되어진 그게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탄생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발견되어졌습니다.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이건 저를이라는 것은 약혼한 여자에게서 잉태된, 임신한 그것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왜냐하면은 결혼하지 않는 여자가 임신을 하면은 그때 당시에는 돌로 맞아 죽었어요. 그러니까 비밀로 했다 이 말씀이죠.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너의 당신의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마리아에게 잉태된 자는, 뱃속에 들어있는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이 부분을 보시면은요, ἐκ πνεύματος ἐστιν ἁγίου예요. 거룩한 영으로부터 ἐστιν 되어졌다 이거죠. 저에게 잉태된 것은 거룩한 영으로부터이다. 그러면 마리아의 뱃속에 들어있는 아기는 생물학적이 아닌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부터 잉태되어졌다. 그러면 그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아기는 누구예요? 성령의 사람이 되겠죠. 요셉에게 하셨던 말씀이 마리아의 뱃속에 임신이 되어졌다 이 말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을 낳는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자, 이 예수 이름의 뜻을 알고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가 않아요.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소개해 드렸기 때문에 알고 계시리라 의심치 않습니다. 예수를 헬라어로는 Strong number 2423번 이에수스 이렇게 있습니다. 예수스인데요. 이 예수스 Strong number 2424번을 사전에서 보시면은 히브리 3092를 참조 이렇게 되어 있어요. 3091번을 보시면은 에호수아입니다. 에호수아는 사전의 뜻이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 뜻은 바로 예수라는 이름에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예수는 자기 백성의 죄를 구속할 자이심이니라 이 말씀하고 히브리 여호수아하고 맥락을 같이 합니다. 에호수아 이 단어를 보시면은 3068번 여호와라는 단어와 그리고 3467번 구원하다라는 야샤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에호수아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렇게 결론이 맺어지고요. 예수스는 뭐예요? 이거는 이름의 뜻은 성경에도 풀이가 되어 있으니까 읽으면 되겠습니다. 이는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예수가 자기 백성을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올 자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가 자기 백성을 백성들의 죄로부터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이 부분을 원문을 읽자면은 ἀπὸ τῶν ἁμαρτιῶν αὐτοῦ, 그들의 죄들로부터 그의 백성을 σώσει 구원할 것이다. 누가? αὐτός, 그가 죄로부터서 구원할 자이다. 구속할 자인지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완성하려 하심이니라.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여기서 이름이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예수라는 이름과 임마누엘인데요. 이 이름도 모르면 안 됩니다. 예수는 곧 임마누엘, 예수는 곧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곧 여호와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 구원하시는 그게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헬라어로는요 1694번 임마누엘이고요. 사전을 보시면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임마누엘 이 사전을 보시면은 히브리어 6005에서 유래 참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6005를 보시면은 임마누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단어도 보시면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거죠. 이 단어의 뜻을 볼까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원어 성경을 읽는다 한다면은 예수스, 여호수아, 그리고 임마누엘, 이거는 단어를 철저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바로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호칭이요, 나의 존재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단어를 분해해 보자면 맨 끝에 이 부분이 엘이죠. Strong number 410번 단수 하나님을 할 때 엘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앞에 두 자음을 보시면 임이에요. 임, 이거는요 함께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 두 부분을 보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렇게 되는데요. 가운데 누가 있죠. 이 누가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과 함께 하신다. 이 뜻을 가진 단어가 임마누엘. 그러므로 성경에서도 임마누엘을 번역한 <clears throat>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이겁니다. 자, 여기서 마태복음 1장 18절이나 누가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말씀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이러하니라 그랬는데 키포인트가 뭡니까? 요셉에게 하신 말씀이 사실화된 게 예수스죠. 예수스. 예수스는요, 히브리어로 보면은 에호수아. 에호수아는 여호와하고 야사, 구원하다의 합성어이므로 예호수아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거는 생물학적으로 세상에 존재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바로 성령으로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말씀이 육신이신 예수다 이거예요. 성령으로 예수가 이 세상에 존재하셨다 이겁니다. 그 이름이 예수스, 예호수아, 그리고 임마누엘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ἀπὸ τῶν ἁμαρτιῶν αὐτῶν, 그들의 백성의 죄들로부터 구원할 자이시고요. 그 다음에 ἐκ πνεύματος ἐστιν ἁγίου, 거룩한 영으로부터이죠. 예, 이거를 읽었고요. 다음에는 누가복음 1장 34절로 37절 볼까요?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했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당신에게 임하시고 오셨다 이거죠. 성령이 누구에게? 마리아에게 오셨고 오신 그것이 뱃속에 아기가 잉태되어졌다 이거죠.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이라. 누구예요? 말씀이 육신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는 누가 있어요?
요셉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육신이신 예수 안에 있죠. 이 육신은 예수는 뭘까요? 육신의 예수는 창세기 2장 7절 아담을 야차르 하셨는데 그 야차르 하신 아담의 육체가 요셉에게 마리아에게까지 내려왔네요. <clears throat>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 뱃속에 누가 성령이 들어갔는데 그 성령이 바로 예수가 된 거예요. 잊지 마세요. 그런데 이 예수만 그러느냐? 36절을 보시면 보라, 당신의 친족 마리아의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수태하지 못한다 하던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 엘리사벳에서 누가 태어났나요? 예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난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도 생물학적 관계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하시니까 하신 말씀이 사실화된 게 세례 요한. 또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clears throat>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들에게 가장 적합한 말씀을 주신 내용이 누가복음 2장 7절 말씀인데요. 읽겠습니다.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리라. 왜 그랬을까요? 자, 우리가 예수를 뭐라고 말하냐 하면은 하늘에는 평화, 이 땅에서는 구원 이렇습니다. 이 평화를, 세상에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탄생했는데 왜 사관, <clears throat> 여관 같은데 그것이 한 군데도 없어서 말 구유에 아기를 뉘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가 말 구유에서 태어나시는 것은 겸손이다. 천하디 천한 우리들을 구원하시려고 말 구유에 태어나셨다. 또 하나는 말 구유의 중에 태어나시는 것은 짐승들의 먹이가 되시기 위해서 말 구유에 누우셨다. 이 말 구유에 누우신 것은 우리들에게 먹이가 되시려고 말 구유에 누우셨다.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것저것 보지 않고 이게 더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은 여관에 들어가서 성탄절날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께 제사와 제물을 드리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그러는데 왜 예수는 마구간에 태어났어요?
이때 사람들은 전부 다 돈 있는 사람들은 돈 자랑하고, 그렇죠. 여관에 가고 그렇잖아요. 먹고 마시고 뛰놀고. 사람들은 자기 취향에 취해서 성탄절을 즐기고 있었는데 아기 예수, 곧 구세주 나를 구원하신 예수가 이 세상에 태어나시는 것을 영접하고자 하는 사람이 단 하나도 없었다 하는 것을 암시하는 구절이 저는 누가복음 2장 7절이다 이렇게 읽었습니다. 그렇다면 성탄절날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우리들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은 마태복음 조금 전에 읽었던 바로 이 부분이죠. 성령으로 잉태된 것. 나에게 또 성령으로 잉태된 게 있었는가? 그렇다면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한다면 나는 이 성령을, 내게 임하시는 성령을 영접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 믿는 믿음으로 죄에 대해서 구속함을 받았고 이 예수가 아버지께로 갔다 진리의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분을 나는 영접했었는가, 모셔드렸었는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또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요셉에게, 마리아에게 하셨던 말씀이 사실화되어졌다겠죠. 기노마의 과거동사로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하신 성경이 바로 요한복음 10장 34절로 36절입니다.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들을 신이라 그랬는데요. 신이라고 번역된 원문은 하나님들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 말씀은 시편 82편 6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을 말씀이 육신이신 예수께서 요한복음 10장 34절에서 인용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35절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 말씀을 받은, 이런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속고 있습니다. 예수 탄생 기사도 그렇고 요한복음 10장 34절로 35절 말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속고 속아서 하나님 말씀이 사람들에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축복받았다, 능력받았다, 목사네, 장로네, 권사네 자랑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말씀을 받은이라고 번역된 원문을 보시면 에게네토입니다. 에게네토는요, 기노마이, 되어지다, 되다의 기노마이의 과거동사예요. 그러므로 이 부분을 직역하자면은 하나님 말씀이 되어졌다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되어졌다. 하나님 말씀이 되어진 사람들을 하나님들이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마리아에게 요셉에게 하셨던 말씀이 되어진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참람하다 하느냐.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면 되어지는 자들을 하나님 들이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마리아에게 요셉에게 천사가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되어진 그 실체가 예수. 예수는 자기 백성을 백성들의 죄로부터 구속할 자. 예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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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성의 죄로 구속할 자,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죠. 그래서 성탄절날 메리 크리스마스 기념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한데요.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 성탄 기사를 반드시 원문으로 참고를 하셔서 하나님이 마리아에게 요셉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었는가? 두 번째, 하신 말씀이 있다 한다면 그 말씀이 나에게 되어졌는가? 세 번째, 되어진 그 실체는 무엇인가? 이것을 각자 꼭 확증하는 성탄절이 되어야 되겠고요. 이 사건을 기뻐해야 돼요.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거예요. 그냥 이 의미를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다른 사람들이 성탄절 12월 25일 예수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셨어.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영광, 이 땅에서는 평화? 아, 그래서 평화가 왔는가? 평화가 오기는 뭐가 와? 쌈박질이나 하는데 거짓말이나 하고 그런데, 그래서 성경을 바르게 알아야 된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오늘 로마서 3장 25절 말씀을 읽기만 했는데요. 힐라스테리온, 속죄소예요. 화목제물로도 번역할 수 있고 속죄제물로도 번역할 수 있고 속죄소로 번역할 수도 있는데, 이 힐라스테리온을 속죄소로 번역한 그 성경의 예문을 찾아보고 그 속죄소와 나와의 어떤 관계인가 하는 것을 추적하다 보면은 성탄절하고도 전혀 무관하지 않다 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성탄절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의 가정에마다 하나님의 기쁨과 평화가 충만하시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